2025년 8월 서울 올림픽공원 K스포돔. 시간은 자정을 향해 흐르고 마지막 밤의 열기는 임계점을 넘어 폭발 직전이었다. 스크린 속 진니 뮤직 어워즈 로고가 은하수처럼 둥글게 회전하는 동안 객석을 가득 메운 수만 명의 관객은 이미 하나의 거대한 심장이 되어 세상을 뒤흔들 박동을 준비하고 있었다. 바닥과 천장을 번갈아 쓸어내리는 야광봉의 파도가 경이로운 별무리를 그릴 때 마침내 운명의 시간이 다가왔다. 2025년 대상 수상자는? 마이크를 쥔 진행자의 목소리가 공기를 가르며 낮게 떨렸다. 아이돌 중심의 철옹성 같던 K-팝 시장, 거대 자본과 플랫폼의 관성이 지배하던 예측들 속에서 모두가 몇몇 익숙한 이름을 떠올리던 바로 그 순간. 빈예서. 이름 하나가 끝나기도 전에 객석의 모든 호흡이 멈췄다. 1초의 정적. 그것은 불신과 경악이 교차하는 시간이었다. 이내 경기장을 뒤흔드는 폭발적인 함성이 터져나왔다. 휴대폰 셔터 소리가 빗발치고 그녀의 이름을 부르는 외침은 웅장한 합창이 되어 밤하늘을 갈랐다. 이것은 단순한 대상 발표가 아니었다. 하나의 시대가 저물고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혁명의 서막이었다. 그러나 역사의 주인공, 무대로 향하는 그녀의 걸음은 믿을 수 없을 만큼 느렸다. 검은 드레스 자락을 조심스럽게 손끝으로 모아쥔 채 마치 달빛 가장자리 위를 걷듯 계단 한 칸, 한 칸을 천천히 올랐다. 그녀의 모든 움직임에 K스포돔의 모든 시선이 쏟아졌다. 핀 조명에 닿은 땀방울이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였고 대형 스크린에 클로즈업된 속눈썹은 간신히 진정된 심장처럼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스크린 하단에는 이 밤의 역사를 증명하는 숫자가 선명하게 떠올라 있었다. 총 득표수 140만 1124분. 마이크 앞에 선 그녀는 트로피를 감싸쥔 두 손을 가늘게 떨었지만 마침내 터져나온 목소리는 빗방울처럼 맑고 단단했다. 사실 믿기지가 않아요. 노래밖에 모르던 사람인데 여러분이 제 인생의 새로운 페이지를 오늘 바로 이 자리에서 직접 써주셨습니다. 그녀의 진심 어린 고백에 객석 앞줄 어딘가에서 고마워요 하는 울먹임이 터져나왔다. 그러자 마치 전염병처럼 파도처럼 고마워요 라는 외침이 객석 여기저기서 번져갔다. 사람들은 무대 위 그녀만을 바라보지 않았다. 서로 옆자리 모르는 이의 어깨를 다독이고 등을 토닥이며 자신들이 함께 만든 이 기적 같은 장면을 서로의 눈을 통해 확인했다. 이 밤, 주인공은 무대 위의 스타 한 명이 아니었다. 바로 그들 모두였다. 140만 124표, 숫자가 아닌 심장의 지도.
애초에 모든 예측 기사에서 솔로 트로트 가수 빈예서의 대상 가능성은 변두리에 머물렀다. 아이돌 중심의 막강한 표심, 플랫폼의 관성, 장르에 대한 뿌리 깊은 편견이 늘 그렇듯 견고한 벽이었다. 그러나 이번 대상은 100% 팬투표. 이 한 줄의 규칙이 모든 것을 바꿀 불씨가 되었다. 후보 발표 직후 팬카페 별빛가는 그야말로 전시 상황실로 돌변했다. 이것은 단순한 응원이 아니었다. 하나의 목표를 향한 체계적이고 헌신적인 프로젝트였다. 20대 백엔드 개발자는 투표 독려 및 인증 자동 reminder 앱을 밤을 새워 뚝딱 만들어냈고, 50대 시장 상인 팬들은 가게에서 받은 행주와 과일 상자를 경품으로 내걸며 투표 영수증 인증 이벤트를 열었다. 그들에게는 돈의 크기가 아니라 마음의 크기가 중요했다. SNS는 하루 5번씩 올라오는 존을 득표율 체크 출석 글로 타임라인을 뒤덮었고, 마지막 48시간을 앞두고는 잠을 잊은 1인 릴레이 총공세가 시작됐다. 새벽 3시 단체 채팅방에서는 우리도 밤새 본방 사수하는 MZ세대라는 농담에 중장년층의 이모티콘이 줄줄이 달렸고, 야간 아르바이트 중 QR코드를 스캔하는 대학생과 야근 중 상사 몰래 투표하는 직장인의 인증샷이 뒤섞여 서로에게 용기가 되어주었다. 그렇게 쌓인 140만 1124표는 단순한 클릭의 합이 아니었다. 세대, 지역, 직업을 뛰어넘은 거대한 감정 연대의 지도였으며 마음이 모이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위대한 선언이었다. 첫째, 그녀는 무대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무대와 함께 호흡했다. 리허설에서 음향팀에게 3번이 아니라 틀릴 때까지 다시 맞춰달라고 요청했고, 조명의 1초 단위 변화까지 직접 눈으로 확인했다. 그녀에게 무대는 보여주는 곳이 아니라 관객과 교감하는 신성한 공간이었다. 둘째, 그녀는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곡을 하나의 서사로 빚어냈다. 대표곡 저제도 너, 오늘도 너는 애절한 트로트 감성의 리듬과 날카로운 일렉 기타 리프를 교차 편곡해 트로트 마니아뿐 아니라 새로운 세대의 감성까지 단숨에 끌어당겼다. 그녀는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오직 좋은 음악이라는 본질로 승부했다. 셋째, 그녀는 팬덤을 관객이 아닌 공동작가로 존중했다. 팬 미팅 전 순서표를 먼저 공개하며 빠질 코너가 있나요? 라고 묻고 팬이 제안한 엔딩 포즈를 다음 공연에서 실제로 반영했다. 소통이 구호가 아닌 습관이라는 것을 그녀는 무대 위 모든 순간으로 증명했다. 팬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아티스트의 서사를 직접 써 내려가고 있다는 강한 유대감을 느꼈다.
영광에는 언제나 그림자가 따르는 법. 일부에서는 투표 동원 과열이라며 냉소했고 팬덤도 결국 자본이라며 폄하했다. 그러나 별빛가의 반박은 의외로 간단하고 강력했다. 그들은 즉시 투명 회계 보고서를 커뮤니티 전체에 공개했다. 자체 모금 현황, 광고 배너 협찬 내역, 굿즈 수익 사용처, 기부금 영수증까지 모든 항목을 단 1원의 오차도 없이 문서로 증명했다. 우리가 만든 시스템은 돈이 아니라 신뢰로 움직인다는 메시지였다. 이것이 끝이 아니었다. 이튿날 오후 서울 삼성역 대형 스크린에는 여러분의 도전 덕분에 우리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라는 문구가 깜짝 등장했다. 하단에 QR코드를 찍으면 청각장애 아동음악교육기관 후원 페이지로 연결되는 구조였다. 수상 기념 flex 대신 사랑의 recycle을 선택한 것이다. 언론은 K팬덤의 가장 창의적이고 성숙한 진화라며 앞다투어 이들의 행보를 조명했다. 수상 소감이 끝나고 무대 뒤 매니저가 건넨 텀블러 뚜껑조차 떨리는 손으로 제대로 열지 못하던 그녀에게 스태프 하나가 농담을 던졌다. 대상 가수 만나니 박스 테이프 자를 때보다 손이 더 떨리네. 그제야 그녀는 허리를 접어 웃었다. 그 짧은 숨 사이로 진동하던 휴대전화 화면, 수십 개의 축하 메시지 사이로 번말하는 익숙한 이름이 반짝였다. 엄마, 나 대상 탔어. 이제야 보답하는 것 같아. 방송에는 잡히지 않았지만 그 밤의 진짜 결말은 바로 이 한마디였다. 이 밤, 트로트는 어른들의 음악이라는 오래된 레코드판은 산산조각이 났다. 상이 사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태도가 상의 가치를 만든다는 사실이 증명됐다. 별빛가는 이제 다음 신화를 기다리는 대신 우리가 먼저 다음 페이지를 씁니다라고 선언한다. 무대는 다시 어두워지고 스크린의 마지막 인사가 떠오른다. 검은 드레스 자락을 부여잡은 그녀가 미소를 머금고 말보다 천천히 깊이 고개를 숙인다. 그리고 속삭이듯 맺는다. 별빛이 길이 되어 저를 이곳까지 데려왔습니다. 저는 그 길을 노래로 다시 비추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객석 어딘가에서 터져나온 괜찮아, 우리 있어 라는 대답이 자장가처럼 따뜻하게 퍼져나간다. 그렇게 2025년의 마지막 밤은 음악이라는 이름의 위대한 현대로 봉인되었다. 그리고 새로운 시대, 새벽의 첫 페이지의 제목이 선명하게 새겨진다.